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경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경제 생활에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로 찾아왔어요. 복잡하고 어려운 경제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서 전해드리는 해피경제. 시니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와 안정된 노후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경제가 즐거워지는 해피경제와 함께해요. 국민연금 한 달에 얼마 받는지 아세요? 평균 칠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노후 최소 생활비가 얼마인지 아세요? 삼백만 원이에요. 매달 이백삼십만 원이 부족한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오십 대인 여러분에게 남은 시간이 십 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십 년 후면 은퇴해요. 그때 이백삼십만 원을 어떻게 메울 건가요? 은행 적금으로 메울 수 있을까요? 현재 적금 금리가 연 삼 점 오 퍼센트예요. 이천만 원을 넣어야 한 달에 오십만 원 나와요. 그럼 이백삼십만 원을 위해서는 얼마가 필요할까요? 무려 일억 원이에요. 십 년 만에 일억 원을 모을 수 있을까요? 한 달에 팔백만 원씩 저축해야 해요. 가능한가요? 불가능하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거예요. 물가는 계속 오른다는 거죠. 지금 삼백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십 년 후에는 사백만 원은 들어야 해요. 그럼 필요한 돈은 더 늘어나는 거예요. 결국 현실은 이거예요. 오십 대 여러분 중 상당수가 노후에 가난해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이게 통계적 사실이에요. 실제로 작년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빈곤율이 오십이 점 이 퍼센트예요. 오이시디 국가 중 일 등이에요. 노인 다섯 명 중 두 명 넘게 가난하게 산다는 뜻이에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십 년간 제대로 해야 해요. 이 십 년이 여러분의 노후 삼십 년을 결정할 골든타임이에요. 오늘 그 방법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한 달에 오십만 원밖에 여유돈이 없어도 노후 자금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 말이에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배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오십 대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부모님 세대는 달랐어요. 일찍 취업해서 한 회사에서 정년까지 일하면 퇴직금과 연금으로 노후가 보장됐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어때요? 명예퇴직이라는 이름으로 오십 대에 회사에서 쫓겨나요. 퇴직금도 예전보다 줄었고 국민연금도 터무니없이 적어요. 두 번째 이유는 수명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평균 수명이 팔십 년을 넘었어요. 육십 세에 퇴직하면 이십 년을 더 살아야 하는 거죠.
이십 년간 생활할 돈을 십 년 만에 벌어서 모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간단한 계산을 해볼까요? 월 삼백만 원씩 이십 년간 쓴다면 총 칠억 이천만 원이 필요해요. 국민연금 월 칠십만 원을 이십 년간 받으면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에요. 결국 오억 오천만 원이 부족한 거예요. 이 오억 원 넘는 돈을 앞으로 십 년 안에 만들어야 해요. 가능할까요? 은행에서 대출받아서 부동산 투자? 위험해요. 지금 집값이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게다가 대출이자도 부담이에요. 주식 투자? 변동성이 너무 커요. 오십 대에 큰 손실 보면 회복할 시간이 없어요. 그럼 뭘 해야 할까요? 답은 안전하면서도 꾸준히 수익을 내는 투자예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캐시 플로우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매달 꾸준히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배당주에 투자해서 매달 배당금을 받는 거예요. 배당금을 다시 투자해서 보유 주식을 늘리고 늘어난 주식에서 더 많은 배당금을 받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십 년간 꾸준히 하면 눈덩이처럼 불어나요. 이걸 복리 효과라고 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가속도가 붙어요. 실제로 미국에는 오십 대에 이런 방식으로 투자를 시작해서 은퇴할 때 수십억 원의 자산을 만든 사람들이 많아요. 한국에서도 가능해요. 핵심은 시간이에요. 복리 효과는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오십 대가 마지막 기회인 거예요. 육십 대가 되면 너무 늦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무조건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십 대는 젊은 사람과 달라. 한번 큰 손실 보면 만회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gathering이라는 개념을 추천해요. 이게 뭐냐면 수익률이 높은 주식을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배당을 주는 자산들을 모으는 거예요. 마치 보석을 수집하듯이 말이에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칠십이의 법칙이라는 걸 알아야 해요. 이게 뭐냐면 내 돈이 두 배가 되는 시간을 계산하는 공식이에요. 칠십이를 수익률로 나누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연 십 퍼센트 수익률이면 칠십이 나누기 십, 즉 칠 점 이 년이면 두 배가 돼요. 연 팔 퍼센트면 구 년, 연 십이 퍼센트면 육 년에 두 배가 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에게 십 년이 남았다면 최소 연 십 퍼센트는 벌어야 해요. 그래야 지금 가진 돈이 적어도 두 배는 되거든요. 은행 적금으로는 불가능해요. 아무리 높아봤자 연 사 퍼센트예요. 그럼 십팔 년이 걸려요. 너무 늦어요.
그럼 연 십 퍼센트 수익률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해요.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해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시장 수익률이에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보면 지난 삼십 년간 연평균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왔어요. 물론 해마다 다르지만 장기적으로는 이 정도 수익률이 가능하다는 거죠. 한국 주식시장은 어떨까요? 과거에는 미국만 못했어요. 하지만 최근 들어 많이 좋아졌어요. 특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주식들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면서요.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에스앤피 오백이나 코스피 같은 지수를 따라가는 펀드예요. 개별 주식을 고를 필요 없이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거죠. 장점은 안정적이라는 거예요. 한두 개 회사가 망해도 전체 지수에는 큰 영향이 없거든요. 단점은 수익률이 평균적이라는 거예요. 시장보다 더 높은 수익은 기대하기 어려워요. 두 번째는 배당 성장 이티에프예요. 이티에프는 상장지수 펀드라고 하는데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펀드예요. 배당 성장 이티에프는 배당을 꾸준히 늘려가는 회사들에 투자하는 거예요. 이게 오십 대에게 좋은 이유는 매분기 또는 매월 배당금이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그 배당금을 다시 투자하면 복리 효과가 생겨요. 미국에는 에스이에이치디, 제이피아이 같은 유명한 배당 이티에프들이 있어요. 한국에도 비슷한 상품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커버드 콜 전략이에요. 이건 좀 복잡한데 주식을 사면서 동시에 콜옵션을 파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더라도 옵션료로 추가 수익을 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해요. 초보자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그럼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 제 추천은 이래요. 전체 투자금의 오십 퍼센트는 인덱스 펀드에, 삼십 퍼센트는 배당 이티에프에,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개별 우량주에 투자하세요. 이렇게 분산 투자하면 리스크는 줄이면서도 적정한 수익률을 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일시불 투자가 아니라 적립식 투자를 하는 거예요. 한 번에 큰 돈을 투자하지 말고 매달 일정 금액씩 꾸준히 투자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어요. 한 달에 오십만 원밖에 여유돈이 없는데 정말 노후 자금을 만들 수 있을까요? 계산해 보겠습니다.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십 년간 투자한다면 총 육천만 원이에요. 여기에 연 십 퍼센트 복리 효과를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약 일억 원이 됩니다. 육천만 원이 일억 원으로 불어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일억 원으로 연 오 퍼센트만 벌어도 한 해에 오백만 원이에요. 한 달로 나누면 사십만 원 넘게 나와요. 국민연금 칠십만 원과 합치면 한 달에 백십만 원이에요. 부족한 이백삼십만 원의 절반 정도는 메워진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이 진짜로 한 달에 오십만 원밖에 여유돈이 없을까요? 한번 가계부를 정리해 보세요. 정말 필요한 지출인지 따져보세요. 의외로 줄일 수 있는 지출이 많을 거예요. 예를 들어 보험료는 어떤가요? 중복 가입한 보험이 있지 않나요? 통신비는 정말 그렇게 비싼 요금제가 필요한가요? 외식비는 매주 외식하는 게 꼭 필요한가요? 이런 것들을 정리하면 한 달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은 더 절약할 수 있어요. 그럼 한 달에 칠십만 원을 투자할 수 있죠. 칠십만 원으로 십 년간 투자하면 총 팔천사백만 원이에요. 연 십 퍼센트 복리로 계산하면 약 일억 사천만 원이 돼요. 일억 사천만 원에서 연 오 퍼센트 수익률이면 한 해에 칠백만 원이에요. 한 달로 나누면 거의 육십만 원이에요. 국민연금과 합치면 한 달에 백삼십만 원이에요. 이제 필요한 삼백만 원의 절반 가까이 해결된 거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건 지금부터예요. 지금까지는 투자 수익만 계산했는데 실제로는 재투자 효과가 있어요. 배당금을 받으면 그걸 다시 투자하는 거죠. 예를 들어 배당 수익률이 연 사 퍼센트인 주식에 투자했다고 해봐요. 처음에는 한 달에 오십만 원씩 투자하지만 배당금이 들어오면 그것도 다시 투자해요. 이렇게 하면 투자 원금이 점점 늘어나요. 두 번째 해에는 한 달에 오십만 원 배당금을 투자하는 거죠. 세 번째 해에는 더 많은 배당금이 들어와요. 이런 식으로 십 년간 하면 단순 계산보다 훨씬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미국에 워런 버핏이라는 투자자가 있어요. 이 사람이 젊을 때부터 이런 방식으로 투자해서 세계 최고 부자가 됐어요. 물론 우리가 워렌 버핏처럼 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의 투자 철학은 배울 수 있어요. 좋은 회사를 싸게 사서 오랫동안 보유하라는 거죠. 한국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삼성전자를 이십 년 전에 사서 지금까지 보유한 사람들이요. 이 사람들은 지금 억대 부자가 됐어요. 중요한 건 인내심이에요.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해도 꾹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와요. 시장이 폭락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좋은 얘기만 했는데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주식시장은 오르락 내리락 해요. 때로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폭락하기도 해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어떨까요? 미국 주식시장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어요.
한국도 마찬가지였고요. 이십 년 코로나 때도 순식간에 삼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그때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분기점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무서워서 다 팔아버려요. 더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에 패닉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가장 나쁜 선택이에요. 왜냐하면 손실을 확정시키는 거거든요. 종이상 손실이던 게 진짜 손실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냥 그대로 두고 기다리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보면 주식시장은 항상 회복됐어요. 시간이 걸릴 뿐이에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폭락한 주식들도 삼 년 후에는 원래 가격을 회복했어요. 지금은 그때보다 몇 배나 높아져 있고요. 두 번째는 더 사는 것이에요. 이걸 저가 매수라고 하는데 주가가 떨어졌을 때 더 많이 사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평소에 백만 원에 사던 주식이 오십만 원에 팔고 있어요. 이걸 더 사는 게 맞죠? 할인 판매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건 여유 자금이 있을 때만 가능해요. 생활비까지 투자했다면 오히려 팔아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수적인 접근을 추천해요. 무리하지 말고 잃어도 괜찮은 돈으로만 투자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더 있어요. 자산 배분이에요. 모든 돈을 주식에만 투자하지 마세요. 일부는 채권에, 일부는 부동산에, 일부는 현금으로 보유하세요. 비율은 나이에 따라 달라져요. 젊을 때는 주식 비중이 높아도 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안전자산 비중을 늘려야 해요. 오십 대라면 이런 비율을 추천해요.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삼십 퍼센트, 현금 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 주식이 폭락해도 전체 자산의 타격은 제한적이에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오십 대 대부분이 이런 준비를 전혀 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 통계를 보면 오십 대 가구 중 금융자산이 일억 원 이상인 가구가 삼십 퍼센트도 안 돼요. 대부분 부동산에만 의존하고 있어요. 부동산이 나쁜 투자는 아니에요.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유동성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집을 팔기는 어렵거든요. 게다가 앞으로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는 보장도 없어요. 일본을 보세요. 구십 년대 부동산 거품이 꺼진 후 삼십 년간 집값이 회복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분산 투자가 중요한 거예요. 부동산, 주식, 채권, 현금을 고루 가져야 해요. 특히 오십 대는 현금 흐름에 신경 써야 해요. 퇴직 후에는 월급이 없어지거든요. 그때부터는 자산에서 나오는 배당금, 이자, 임대료로 살아야 해요. 그래서 배당주가 중요한 거예요. 매분기 꾸준히 배당금을 주는 회사에 투자하면 노후에 월급 대신 배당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주식을 사야 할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일 거예요. 먼저 원칙부터 말씀드릴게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회사에만 투자하세요. 무슨 사업을 하는지도 모르는 회사에 돈을 맡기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는 어떤가요? 스마트폰, 반도체 만드는 회사죠. 우리 생활과 밀접해요. 앞으로도 계속 필요할 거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 만드는 회사예요. 컴퓨터, 스마트폰에 꼭 필요한 부품이죠. 엘지에너지 솔루션은 전기차 배터리 만들어요. 전기차 시대가 오면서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요. 이런 회사들은 미래 성장성이 있어요. 당장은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개별 주식만으로는 위험해요. 한두 개 회사가 문제가 생기면 큰 손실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티에프를 추천하는 거예요. 이티에프는 여러 주식을 모아놓은 바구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는 한국 주식시장 상위 이백 개 회사에 투자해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등이 다 들어있어요. 미국 이티에프도 좋아요. 에스피와이는 에스앤피 오백에, 큐큐큐는 나스닥에 투자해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포함돼 있어요. 배당 이티에프는 어떨까요? 에스지에이치디는 미국의 배당 성장주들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예요. 배당 수익률이 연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돼요. 한국에도 코덱스 배당 성장, 타이거 배당 성장 같은 이티에프가 있어요. 그럼 어떤 비율로 투자해야 할까요? 제 추천은 이래요. 한국 주식 이티에프 사십 퍼센트, 미국 주식 이티에프 사십 퍼센트, 배당 이티에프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 한국과 미국에 분산 투자하면서도 배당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투자 시기예요. 언제 사야 할까요? 정답은 지금부터 조금씩이에요. 시장 타이밍을 맞추는 건 전문가도 어려워요. 그냥 매달 일정 금액씩 꾸준히 사세요. 이걸 정액분할 투자 또는 달러 코스트 평균법이라고 해요. 주가가 오를 때는 적게 사고 내릴 때는 많이 사게 되어서 평균 매입 단가가 낮아져요.
예를 들어 매달 오십만 원씩 투자한다고 해봐요. 첫 달에는 주가가 만 원이라서 오십 주를 샀어요. 둘째 달에는 주가가 팔천 원으로 떨어져서 육십이 점 오 주를 샀어요. 셋째 달에는 주가가 일만 이천 원으로 올라서 사십일 점 칠 주를 샀어요. 총 백오십만 원으로 백오십사 점 이 주를 샀으니 평균 매입가는 구천칠백삼십일 원이에요. 세 번의 주가 평균은 만 원인데 실제로는 더 싸게 산 거죠. 이게 정액분할 투자의 장점이에요. 시장 타이밍을 신경 쓸 필요 없이 기계적으로 투자하면 돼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주가가 떨어져서 무서워도 올라서 욕심이 나도 계획대로 꾸준히 투자해야 해요. 실제로 성공한 투자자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지루할 정도로 꾸준히 투자한 사람들이에요. 자, 이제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계좌부터 만드세요. 투자를 시작하려면 증권 계좌가 필요해요. 키움증권, 미래에셋, 엔에이치투자증권 등 아무 증권사나 가서 계좌를 만드세요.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신분증과 통장 하나만 있으면 삼십 분 안에 끝나요. 그런데 계좌를 만들 때 꼭 연금저축 계좌도 함께 만드세요. 이게 뭐냐면 투자하면서 세금도 절약할 수 있는 계좌예요. 연금저축 계좌에 투자하면 일 년에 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세율이 이십 퍼센트라면 팔십만 원을 돌려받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는 삼백이십만 원만 투자해도 사백만 원치 투자 효과를 보는 거죠. 이런 혜택을 놓치면 안 돼요. 두 번째, 매달 자동이체를 설정하세요. 사람은 게으른 동물이에요. 매달 수동으로 투자하겠다고 하면 한두 번은 빼먹게 돼요. 그래서 자동이체를 설정하세요. 매달 이십오 일에 오십만 원씩 자동으로 투자되도록 하는 거예요. 월급날 바로 다음 날로 설정하세요. 그러면 월급을 받자마자 투자부터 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하게 돼요. 이게 Pay yourself first 원칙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돈을 지불하기 전에 미래의 나에게 먼저 지불하라는 뜻이에요. 세 번째, 투자 상품을 선택하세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이런 조합을 추천해요. 오십만 원 중에서 이십만 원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 한국 대표 주식, 이십만 원 에스피와이 이티에프 미국 에스앤피 오백, 십만 원 에스이에이치디 이티에프 미국 배당주. 이렇게 하면 한국과 미국에 분산 투자하면서도 배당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익숙해지면 좀 더 세분화할 수 있어요. 신흥국 이티에프를 추가하거나 섹터 이티에프를 넣거나 개별 주식을 일부 포함시키거나요. 하지만 처음에는 단순하게 시작하세요. 복잡하면 혼란만 생겨요.
네 번째, 배당금은 반드시 재투자하세요. 배당금을 받으면 그거에 생활비로 쓰고 싶은 유혹이 생길 거예요. 하지만 절대 그러면 안 돼요. 배당금을 모두 재투자해야 복리 효과가 극대화돼요. 처음에는 배당금이 얼마 안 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급속히 늘어나거든요. 예를 들어 천만 원을 배당 수익률 사 퍼센트인 주식에 투자했다고 해봐요. 첫 해 배당금은 사십만 원이에요. 이 사십만 원을 재투자하면 투자 원금이 천사십만 원이 돼요. 둘째 해 배당금은 사십일만 육천 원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십 년간 계속하면 원금은 천만 원이지만 십 년 후 연간 배당금은 육십만 원 가까이 돼요. 만약 배당금을 재투자하지 않았다면 십 년 후에도 연간 배당금은 여전히 사십만 원이에요. 엄청난 차이죠. 다섯 번째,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첫째, 빚내서 투자하지 마세요. 아무리 확신해도 대출받아서 투자하면 안 돼요. 이자 부담에 급매할 수 있어요. 둘째, 생활비까지 투자하지 마세요. 최소 삼 개월치 생활비는 현금으로 비상금으로 두세요. 셋째, 한 번에 큰 돈을 투자하지 마세요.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다가 실패할 수 있어요. 넷째, 단기 수익에 연연하지 마세요. 주가가 며칠 떨어졌다고 팔아버리면 안 돼요. 다섯째, 전문가 의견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본인이 공부해서 판단해야 해요. 여섯 번째, 점검과 조정. 일 년에 한 번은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세요. 목표 비율에서 크게 벗어났다면 rebalancing을 하세요. 예를 들어 미국 주식이 많이 올라서 전체의 육십 퍼센트가 됐다면 일부를 팔아서 다른 자산을 늘리세요. 이렇게 하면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안전자산 비중을 늘려야 한다는 것도 기억하세요. 오십 대 후반이 되면 주식 비중을 조금씩 줄이고 채권이나 현금 비중을 늘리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시작이에요. 완벽한 계획을 세우려고 몇 달씩 고민하지 마세요. 일단 작게라도 시작하세요. 월 십만 원부터라도 시작하면 나중에 금액을 늘릴 수 있어요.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에요. 오십 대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아요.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해요. 지금까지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핵심만 정리하겠습니다. 현실은 냉혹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노후를 보장할 수 없어요. 오십 대인 여러분에게 남은 시간은 십 년밖에 없어요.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투자하면 충분히 노후 자금을 만들 수 있어요. 핵심은 이거예요.
매달 꾸준한 투자, 분산 투자로 리스크 관리, 배당금 재투자로 복리 효과 극대화, 장기 관점으로 인내심 유지. 월 오십만 원이면 십 년 후 일억 원을 만들 수 있어요. 월 칠십만 원이면 일억 사천만 원도 가능해요. 이 돈에서 나오는 배당금과 국민연금을 합치면 월 백만 원 이상의 수입을 만들 수 있어요. 완벽하지는 않지만 최소한 노후 빈곤은 피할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은 두 갈래 길에 서 있습니다. 첫 번째 길은 지금처럼 계속 사는 거지예요. 은행 적금만 믿고 부동산만 바라보고 투자는 위험해 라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길이에요. 이 길의 끝은 뻔해요. 십 년 후 은퇴할 때 턱없이 부족한 노후자금 때문에 자녀들에게 손을 벌리게 될 거예요. 두 번째 길은 지금부터 변화하는 거지예요. 조금 무섭고 귀찮지만 투자 공부를 하고 매달 꾸준히 투자하는 길이에요. 이 길의 끝은 십 년 후 당당하게 은퇴해서 경제적 걱정 없이 여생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아요. 내년에 시작하면 구 년밖에 안 남아. 내후년에 시작하면 팔 년이에요. 은미는 시간의 힘이에요. 하루라도 빨리 시작할수록 유리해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고 했어요. 완벽한 계획보다는 불완전한 실행이 낫습니다. 내일 증권계좌부터 만드세요. 다음 주부터 월 십만 원이라도 투자를 시작하세요. 십 년 후에 여러분이 지금의 여러분에게 고마워할 거예요. 선택은 지금입니다.